여기가 제가 머물고 있는 숙소, 숙소? 집이에요. 방 하나를 빌렸습니다. 어, 지금 넷플릭스 하루 종일 보다가 pharmacy 가보려고 해요. 가서 그 네일, 네일 top coat 살 거예요. 아, 날씨가 추워요. 한 십칠 도 된다고 하는데 지금 반바지에 반바지에 입고 왔는데 지금 시간이 한 오후 다섯 시인데 약간 해가 지려고 하는, 아이고, 뭐라 적힌 거야? 네일, 네일 케어. 빨리 한번 top coat를 찾고 저는 집에 가겠습니다. 만 원짜리는 필요 없고, 어, 뭐 이 정도면, 어? 나 이거 있는데 이거 살까? 이거 살까? 어, 산 거는, 어, sugar free, sugar free candy, top coat, 그다음에 계속 사야지 사야지 사서 까먹고 있다가 생각이 나서 구했던, 아니 샀던, 집었던, 네, 버츠비 립밤. 버츠비가 한 사천오백 원? 사탕이 되게 비싸네. 사탕이 거의 팔 불이니까 얼마야? 한 팔천오백 원, 구천 원 하겠네요. 아껴 먹어야겠다. 깨서, 깨서 먹으면 안 될 것 같아요. 아, 구름이 아름다워. 미국은 구름도 커. 구름도 크고 나무도 크고 다 커요. 땅도 크고 차도 크고 다 큽니다. 여기는 윌로우 파크라는 곳인데 공원이 좀 작아요. 근데 연못이 있네. 청둥오리인가? 오리가 있는데 진짜 커요. 얘도 커. 미국 오리는 큰가 봐. 어, 진짜 커. 어, 오리도 진짜 많아. 어, 오리 진짜 크다.
어, 얘가 약간 대빵 같아. 아니면, 아니면 성질이 더럽던가. 애들을 쫓아버리네. 왜 저럴까? <laughs> 어, 되게 보기 좋다. <laughs> 사람들이 공원에서 쉬는 것만 보다가 우리들이 공원에서 쉬는 거 보니까 뭔가 색다르네요? <laughs> 얘들아, 위험해. 안녕. 안녕. 와, 진짜 많다. 여기는 장례식장인데 저 처음 보고 결혼식장인 줄 알았어요. 너무 이뻐가지고 결혼식장인 줄 알았어요. 언제 봐도 이쁘네요. 저기 분수가 있는데 너무 이쁘고 저 건물도 이쁘고 다 예뻐요.